케이티는 기아와의 이 연전 첫 번째 선발 투수로 데스파이네 투수를 마운드에 올립니다. 데스파이네 투수는 올 시즌 스물세 경기에서 백이십구 이닝을 소화하고 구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구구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. 직전 키움을 상대로 칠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으나 노디시전이 되었죠. 이전 경기인 삼성을 상대로도 비슷한 활약을 했으나 노디시전이 되어 타선의 지원을 잘 받지 못하는 투수이지만 안정된 제구를 바탕으로 올 시즌 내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또한 케이티의 불펜은 네 경기에서 단 일 실점만을 내어줬을 정도로 좋은 폼을 유지하고 있기에 기아를 상대로 금일도 좋은 경기가 기대되고 있습니다. 타선 역시 세 경기 연속 열한 점을 때려내었기에 확실히 기아를 상대로 경쟁력이 있습니다. 기아는 다니엘 맹덴 투수를 선발로 올립니다. 맹덴 투수는 올 시즌 열두 경기에서 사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영육을 기록 중에 있으며 직전 경기 두산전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을 기록하며 안정감 있는 경기 운영을 보여주었습니다. 또한 두 경기 연속 사 실점으로 주춤하다 안정감을 되찾았으며 아직 상대 전적이 없기 때문에 쉽게 판단하기는 이르나 이번 경기에서도 어느 정도는 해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러나 기아 불펜이 약간 기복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에서 이 추가 실점 정도는 생각하고 접근하는 편이 좋습니다. 기아의 타선은 좀 아쉽습니다. 확실히 강한 투수를 상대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금일 데스파이네 투수와 케이티의 탄탄한 불펜진을 상대로 삼 득점 이상은 기대하기 어렵다 판단됩니다. 이번 경기 큰 이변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무난히 두 점 차 이상 승리를 거둘 케이티입니다. 마운드에서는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고 타선 역시 케이티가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네 점 득점 이상은 때려줄 것으로 생각되며 기아가 삼 득점 이하의 점수에서 꽁꽁 묶인다면 저득점이 예상되는 경기입니다.
보너스 들어갑니다.
여기요! 에이, 아가씨! 에이, come on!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렛츠고 프로토였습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